My name is Noodle.
My name is Blossom.
Nice to meet you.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란이의 댄스 교실 초대 댄서 래원님 모셔봤습니다. 래원님께서 이제 무슨 서였죠? 난파선?
아니요, 김부선, 김은 김부선입니다.
김완선, 김부선.
네, 그럼 김부선 김부선 춤을 오늘 한번 알려주실 건데 첫 번째로 이 동작 다음에 여거 있잖아요. 여거 여거까지 오늘 배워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 건데 혹시 괜찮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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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럼 여기 구독자분들도 같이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챕터 원.
이게 수에 따라 달라요. 지금 그때는 세빙선이 몇 명이었죠?
수에 따라 세빙선이 세 명이었죠.
세 명. 지금 몇 명입니까?
네 명.
지금 네 명. 오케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한 명이 빠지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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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졌어요. 빠졌어요. 네. 아. 아, 아, 네, 좋습니다. 혹시 그렇다면은 윌리엄 챌린지님께서는 어 <laughs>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저희와 함께 가지 못하겠습니다. 나가주세요. 아, 네, 래원님 들어오세요. 그 챕터 원 알려주십시오.
일단 혹시 리뷰어 하실 분?
아, 그 왼쪽 분.
예, 이쪽 이렇게.
아, 네. 아, 서로 바꿔주시고. 아, 네, 좋습니다.
리뷰, 저 리뷰해야 되나요?
아, 네네.
나가.
아, 탈락. 노, 노잼이면 나가는 겁니다.
네.
세빙선 원래 팔 각도가 여기입니다.
네. 원래 이랬는데?
근데 리뷰어는 아닙니다.
네.
발을 이렇게 돌리세요.
아, 저는 지조님.
지조님, 저랑 비슷한데 살짝 달라야 돼요.
네. 아, 네.
이렇게면 형님이 살짝 이렇게, 저는 이렇게, 예, 이렇게입니다.
네. 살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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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손은 좀 무한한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네.
반대손은 마이크를 이렇게 쥐고
오케이. 어, 혹시 지금 구독자님들도 그 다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주세요. 하나.
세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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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빙선 여기까지.
아, 아, 여기까지.
아, 자, 여기서.
이게 진짜 킬링 포인트 아닌 킬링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챕터 투 한번 이어나가 주실 수 있나요? 어, 잠시만요. 파키스탄 분 혹시 지금 촬영 중이라. 네, 죄송합니다.
네.
네.
다음 동작은 다 갈아버려.
네.
다 깔아버려.
다 갈아버려.
다 갈아버려.
다 깔아버려.
다 갈아버려.
혹시 지조톤 가능하신 분 있으십니까?
아, 한번
갈아버려!
다 깔아버려!
안 됩니다.
다 갈아버려.
안 됩니다.
다 갈아버려!
다시 다 왼손잡이에요.
자, 여기서. 자.
지조랑 리뷰 왼손잡이고
아, 다 왼손잡이.
어?
래원만 오른손잡이.
그러면 좀 문제가 되는데.
왜 본인이 주인공이 되려고 그러죠?
예.
원래 그랬어요.
아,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세빙선부터 갑시다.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세빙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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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갈아버려.
다 깔아버려.
다 갈아버려.
다 깔아버려.
다 갈아버려.
다 깔아버려.
다 갈아버려.
네, 다시 여기 다들 봐주시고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정란이 댄스 교실 앞으로 구독, subscribe and 따봉. 하나 둘 셋 하면은 우! 이러고 끝낸 거예요. 알겠죠? 우!
오! 우!